고생 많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네.
네. 오월 이십이일이죠.
네.
오늘 일곱 시.
일곱 시 삼십일 분. 창원으로 가볼게요.
연락주세요.
어서 와, 어서 와.
네, 좀 적어주세요.
음.
음.
방문 목적?
그냥 교내에 적어주시고요.
<laughs> 교내. 예.
네, 촬영한 네, 인사해 주시고요. 이거는, 네, 네, 삼십육 점 팔 도 이런 식으로 네, 청소하고 들어가시면
맞습니다. 아, 이쪽, 아, 여기 대피실도 해놓구나.
학생들은 이렇게 와서 손소독하고요. 네.
네.
그럼 여기서도 학생들이 다 온, 태어난 될 거예요?
저희는 열화상기를 했는데 열화상기는 이 실외에서는 시간이 잘 어려워서 저희 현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요거 이제 거리 간격 두고 이동해서.
그럼 여기서는 그냥 방문자만 하고, 아, 예.
네네네네. 경기도만 하고 학생들은 네.
학생들이 일로 들어가요?
잠깐 좀, 예, 예, 하고 저 안으로 가는 게 왜냐하면
네네네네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얘들아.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인사해야지. 교육부 장관님 알지, 얘들아? 그치?
<laughs> 어제 시험 보느라고 힘들었지?
이게 부총리 요청 받을
아, 아.
얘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안녕하세요.
얘들아, 인사하고.
<laughs> 왜, 왜 저쪽으로 피해?
이리, 이리 와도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가, 일로, 일로, 일로 가.
요, 요쪽으로, 예, 요쪽, 저기.
네.
어제 고생 많았네, 시험 보느라고.
네.
<laughs>
네네네. 이쪽에서, 이쪽에서.
아, 예. 음, 음, 음.
네네네네. 이쪽에서. 예, 예, 예.
음, 음.
네.
음, 음, 음.
안녕.
선생님 수고 많으세요.
예, 고생. 네.
예.
저희 교관님이십니다.
<laughs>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얘들아, 장관님 인사드려야지.
교재생, 교감생 두 분 다 여성분이시네.
격려하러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인사하고 어서, 어서 와. 안녕.
힘들어도 우리 같이 잘 이겨냅시다.
어서 와.
<laughs>
어서 와. 응. 응.
아, 여기서 손세정기는 여기서 하고 가서 열화상기.
네, 손소독을 다 하고요. 네. 인사드려야지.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소독하고. 우리 장관님 화이팅을 하셨어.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어제 시험은 잘 끝났나요?
네, 잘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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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애들 학교 오자마자 다음날 시험 봐가지고 되게 마음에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
근데 즐거웠나 봐요. 학교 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나 보더라고요, 아이들이. 제가 이제 저기 앞에서 갖고 인사하는데 바로 발굴발굴 인사하고 제가 어저께 화났어.
예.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laughs> 힘내요. <laughs>
<laughs> 아이들이 너무 반가워서 막 껴안고 막 이래서 그거 지도하느라고 힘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서로 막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워서 그랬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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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요. <laughs> 어서 와.
안녕하세요.
음.
시험 보느라 힘들었죠? <laughs>
<laughs> 어서 와, 안녕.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관님께서 응원하러 오셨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이고, 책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네.
<laughs> 응원하러 오셨어. 화이팅! 아니.
<laughs>
들어와. 아이들이 이제 밖에서 쭈쭈쭈 하고 있는데 어서와, 어서와.
아, 아, 카메라가 막 있으니까.
예. 어서와, 얘들아. 어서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얘들아, 어, 손소독하고. 응원해주러 오셨어, 얘들아.
자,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응, 어, 간격 끼고, 안녕하세요.
자, 아유, 안녕.
어서와. 어서와, 안녕. 어서와.
<laughs>
<laughs> 어서와, 안녕.
안녕.
어서와. 어서와.
아,
응원해주시러 오셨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응, 간격 유지하고.
<laughs>
애들 놀랬어요.
아,
<laughs> 어서오세요.
애들이 주로 걸어서 학교 오는 친구들이 많은가요?
네. 아니요, 저희 지하철 타고 가는 많아요.
지하철.
지하철 버스.
아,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이제, 안녕하세요.
<laughs>
예, 어서와. 어서와. 놀랬어? 어, 하고, 예.
어, 카메라 있어서 놀라네.
응원해주러 오셨어, 얘들아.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인사하고.
얘들아, 어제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았어.
예.
힘내세요. <laughs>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안녕. <laughs>
어서와.
안녕.
<laughs>
선생님들이 너무 힘드시죠?
지금 이제 평소보다 두 배, 세 배 일이 생기니까.
지금 애들 생일, 생활지도도 해야 되고 또 그러니까.
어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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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어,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어, 하고, 어. 장관님 응원해주러 오셨어.
자, 힘냅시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점심 지도도 이제 교실에서 제가 식당이 따로 없어서 거기서 먹거든요.
음. 아, 교실 배식하세요?
그래서 한 번씩 다 들어가셔서 지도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침 지도하시고 점심 지도하시고 쉬는 시간도 지도하셔야 되니까 일은 두 배, 세 배 많죠.
아, 아. 안녕. <laughs> 선생님들은 식사를 제대로 하시긴 하셔요. 어떻게.
저희가 이제 순차적으로 하니까 그거는 관계없이 하고 있죠.
아, 예.
음, 음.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laughs>
어, 어, 어서와 하던 대로 하고, 어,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laughs> 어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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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자, 인사, 인사드려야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화이팅!
어서오세요. 인사도 하고, 예.
여러분, 힘내요.
예.
<laughs>
<laughs> 어서와, 어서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도시락으로 아니면 어떻게 배식을, 도시 배식을?
저희 그냥 조리해서 먹어요. 조리해서 먹고 식당은 지금 칸막이 다 해서 한 칸씩 비어서 앉고요.
아, 음, 음,
쭉 들어가서 애들 앉아서 한꺼번에 쭉 나온 다음에 거기 소독 다 하고 또 다음 학생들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하고 다음 애들 들어가고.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어서와, 어서와, 안녕.
근데 애들이 마스크는 다 집에서부터 쓰고 오네.
네, 다 하고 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가방이 무거워.
자, 힘냅시다.
어, <laughs> 어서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장관님께서, 예, 응원하러 오셨어요.
공부하느라 힘들지?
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추운가 보다, 애들이 아직. 이 무릎 담요.
아, 그래서 많이 입고 들고 가죠. 어.
아, 아침에.
이제 반팔 입고 온 학생도 있어요. 이게 기온차가 심하다 보니까.
아, 아침 저녁 심하니까.
어, 어서와, 어서와. 응.
어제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어, 인사하고, 안녕 유지하고, 안녕.
아, 화이팅! <laughs>
응, 어서와. <laughs> 안녕.
음.
에이, 떨어뜨렸구나.
음.
응.
자, 힘냅시다.
응원하러 오셨어.
화이팅!
<laughs> 어서와.
<laughs> 화이팅!
응원해주셔서 왔어.
<laughs>
화이팅. 어서와.
여러분 응원합니다.
안녕, 화이팅. <laughs>
주변은 개인 학생들하고 같이 저쪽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저
자, 화이팅! <laughs> 예쁜 친구들 들어오면.
가자. 네. 가자. 응.
자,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애들이 복장이
네. 저희가 교복을 입고요.
자유복, 예.
겉에는 이제 개인의 온도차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걸치는 거 다 허용합니다.
아, 예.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생활복도 입고, 교복도 입고, 일부는 반팔도 입고, 자기가 입고.
음, 여름에 더우면 생활복이나 옷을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예.
지금 반팔 입고 온 학생도 있고, 가디건이 있어서 가디건 걸친 학생도 있고, 그냥 외투를 걸친 학생들도 있고, 다 허용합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이 등교지도 하시려면 몇 시부터 나와 계시는 거예요?
일곱 시 조금 넘으면 다 오세요. <laughs> 오시는데, 그래서 이제 일곱 시 반으로 저희가 아이들 체크해야 되니까, 네, 등교를 맞춰놨어요.
아, 네. 음. 근데 일곱 시 반부터 이제, 그럼 일 교시 몇 시에 시작해요? 얘들아, 안녕! 힘내! <laughs> 화이팅! <laughs>
놀랬어요, 놀랬어. <laughs> 저희가 일곱 시 오십 분까지 교실에 들어오라고 하고요. 수업 자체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는 다 하고 이십 분부터 시작합니다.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이제 통과하시면은
여기서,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수고 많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이 좀 들어올 것 같은데요?
아, 자, 안녕하세요.
안녕.
얘들아, 화이팅!
야.
<laughs> 예, 여기, 여기? 어. 아, 안녕. 음, 안녕.
어서 와, 어서 와. 안녕하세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
자, 어제도 시험 보느라고 고생했지?
안녕.
자, 힘내요. 어? 여기?
안녕.
우와, 높구나, 거기가. 어, 어.
안녕. 네, 어서 와, 안녕. 네, 어서 와.
음. <laughs> 네, 이건
이거 보세요. 어서 와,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얘들아, 인사, 안녕.
안녕.
어.
어, 어떻게, 화이팅! <laughs>
안녕, 어서 와. 부끄러워.
안녕.
어, 어서 와, 안녕.
안녕.
어. 안녕, 어서 와.
안녕.
네. 안녕, 어서 와.
안녕.
부끄러워. 부끄러워, 괜찮아.
<laughs> 아니, 카메라가 있으니까 애들이 놀래가지고 지금.
어서 와. 얘들아, 응원하러 오셨어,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그냥 지나가면 돼.
어, 고생 많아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조금 높은 학생이 하나 보내볼까요, 오늘? 네.
그럼 여기 이렇게 지나가다가 조금 열이 있는 아이들만 체크하시는 건가요?
어서 와, 안녕. 네, 삼십구 도 오도가 넘어가면은 경보가 울리고요.
아,
저희가 조금 높은 아이들은 또 가장 체크도 하고 합니다.
아, 음, 안녕!
어서 와, 안녕. 놀랬죠?
<laughs>
<laughs>
그, 어제 그제는 온도, 저기 열나서 없었어요?
걸린 학생은 없었고요. 와서 이제 설사기가 있는 학생 하나하고 감기 있는 학생은 바로 보냈어요.
아,
그래서
등교하면서? 아니면 수업하다가?
등교 하고, 예, 해서, 예, 예, 바로 보냈고요.
하면서? 아,
어제는 사전에 체크하면서 한 명이 등교를 못했고, 나머지 학생들은 관계없어.
음, 안녕하세요.
어서 와, 어서 와, 어, 인사. <laughs> 어서 오세요, 인사.
아이고, 시험 보느라고 힘들었죠, 어제?
<laughs> 어서 와, 안녕.
<laughs> 자, 화이팅!
응, 화이팅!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어서 와. 네. 어서 와.
안녕.
안녕, 어서 와.
안녕.
응원해주러 오셨어.
안녕하세요. 화이팅! <laughs> 힘내세요.
화이팅! <laughs> 어서 와. 네, 어서 와.
여러분 응원합니다. <laughs>
<laughs> 어서 와.
안녕하세요. 화이팅!
이렇게 해야지.
<laughs>
이렇게 하세요. 어? 기계? 기계? 아, 기계 때문에. 어서 와, 안녕.
음, 안녕하세요.
예. 어서 와, 안녕.
안녕.
어서 와, 안녕.
안녕하세요.
아침 못 먹었구나. 아침 먹어? 네.
그 자가진단 앱 체크하면서 그래서 그래서 못, 안 왔어요.
네네. 문자 다 하고 있고, 어제 한 명이 거기에서 설사기가 있어서 못 나왔어요. 네.
어.
어서 와, 안녕.
안녕하세요.
음. 어서 와, 안녕.
화이팅! <laughs>
어서와, 어서와.
안녕.
놀랬어. 어, 인사드리고.
어. <laughs> 안녕.
어서와, 안녕. 네.
선생님들이 아침부터 등교지도 하시느라 생활지도 하시느라 수업하시느라.
어서와, 어서와. 인사나, 인사해. 응원하러 오셨어.
안녕.
어이구, 안녕.
어. <laughs> 안녕.
<laughs> 어서와. 응, 인사해야지.
여기 좀 비켜주셔야 되겠어요.
네.
애들이 못 들어가잖아요.
어서와, 인사해야지. 네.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놀랬지?
응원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와, 안녕. 놀랬어.
화이팅! <laughs>
어.
애들이 원격 수업 할 때는 잘 적응을 했나요?
저희는 자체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이 학년 아이들은 한 이백 명 정도, 삼 학년은 한 팔십 명 했는데요.
예. 음.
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만족도가 좋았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와, 어서와, 안녕.
안녕. 음.
어도 놀랬어. <laughs> 어서와, 안녕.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서와, 안녕. 화이팅!
힘내세요.
어서와, 안녕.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 어서와, 안녕.
어.
안녕하세요. <laughs> 놀라셨어요?
어제 시험 보느라 힘들었지?
안녕, 어서와. 어서와, 안녕.
<laughs> 화이팅!
안녕, 어서와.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와.
안녕.
어서와, 안녕. 어서와, 안녕.
예, 응원합니다.
놀랬지? 깜짝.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와.
안녕.
어서와. 어서와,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와, 안녕. 응원해주러 오셨어.
안녕하세요.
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응원해주러 오셨어. 화이팅, 안녕.
화이팅!
응원해주러 오셨어. 아유, 안녕.
<laughs>
어서와. 어서와. 아이고, 부끄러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어, 화이팅!
응원해주러 오셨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와, 안녕.
애들이 여기가 다 저기 신발장이 따로 있고 실내화 갈아 신고.
신발장이에요. 네네네네. 반별로 일 반, 이 반, 십팔 반, 여기는 이제 삼 반, 육 반까지. 저희가 아홉 개 반이 있어요. 어서와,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와, 안녕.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어서와, 안녕.
화이팅! <laughs> 안녕.
어서와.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와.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와, 안녕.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와, 안녕. 음. 음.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응원해주러 오셨어.
안녕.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응원해주러 오셨어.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
안녕. 화이팅!
공부하느라 힘들 텐데 힘내세요.
어서와, 어서와.
어, 화이팅!
응원해주러 오셨어.
<laughs> 안녕.
안녕. 어서와, 안녕. 아이들은 어제 시험 보는 데서 학원 보고 너무 학교 오는 게 좋아서.
아, 애들이 너무 학교 오고 싶어 한다고 옛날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라.
네.
<laughs>
<laughs> 지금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좋은데 걱정도 많이 되고.
그렇죠.
어서와, 안녕.
안녕.
어서와, 안녕. 응원해주러 오셨어.
안녕. 화이팅! 예. <laughs>
저희 애들이 예뻐요. 되게 착해요.
너무너무
너무 착해요. <laughs>
애들이 너무 이뻐서 지금.
어서와, 안녕.
안녕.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화이팅!
<laughs> 부끄러워.
<laughs> 안녕.
어서와, 안녕. 화이팅!
안녕.
어서와.
조금 힘들어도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응원해주러 오셨어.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어서와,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
어서와, 안녕.
안녕. 안녕.
응원해주러 오셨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지금 출입구는 일로 이제 한, 한쪽으로만 들어오고, 그, 급식실이나 이동할 때도 다 한쪽 방향으로.
네, 네. 그리고 급식실 앞에도 이렇게 간격 맞춰서 테이프를 다 붙여놨어요. 화장실 앞에도 붙여놨어요.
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안녕, 어서와.
안녕.
아침 못 먹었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제가 어제 이제 해보니까 오십 분까지 교실 들어와야 되거든요. 한 명씩 인사를 다 하다 보니까 늦게 오는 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음,
어제는 오십 분 되니까 깔끔해지더라고요.
음, 아, 아,
평소에는 지각생이 좀 있지요. 여덟 시 십 분에 들어오고 하는 학생도 있는데 오십 분 되니까 거의 끊어지더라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
어서와. 안녕, 안녕.
안녕. 짐이 많네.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
아이고, 화이팅!
어서와, 안녕. 안녕, 어서와.
네.
저희가 일 학년에 천식 있는 학생이 있어서, 근데 이제 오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나중에 등교하게 되면 하다가 힘들면 바로 얘기해라.
음,
출석 다 인정해준다 하고 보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그런 학생들은 마스크 쓰고 있기가 조금 힘들 텐데요.
너무 힘들죠.
예.
네, 너무 힘들죠.
음. 선생님들도 힘드실 텐데, 마스크 쓰고.
어서와, 어서와. 어, 응원해주러 오셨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어서와. 히히히히.
안녕.
안녕. 응원해 들어오셨어.
화이팅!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어서와. 안녕, 어서와.
안녕.
네.
힘내요.
지금 오십 분이라 마음이 급해요. 교실 시간이라서.
아,
<laughs>
나온 것 같아요.
그럴 거예요.
아, 대단하네.
저도 딱 있는 시간이에요.
딱 시간 되니까 딱.
제가 거기 딱 서서 한 명 인사를 다 하니까 늦게 오는 게 본인들도 부담스러운가 보다.
음,
그래서 이게 자연적으로 자, 지각이 없어졌어요.
아, <laughs>
아, 아, 다 오- 거의 다 온 건가요?
온 것 같아요.
그러면 저쪽 옆에 왜 애들 연입하거나 그러면
네. 네네네네.
아, 아, 예, 예, 예. 선생님들이 너무 고생하셔서 저희가 선생님들 일 덜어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막 찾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선생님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들 열심히 하셨어요. 네.
예, 예, 예.
네네네네. 일시적 관찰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저희가 이 건물이 새 건물이라서 학년별로 따로 써요.
아, 네.
저희가 이제 몰랐는데 이게 이제 여기가 중앙에 있다 보니 도심지에 있다 보니까 어, 주택이 별로 없잖아요.
음, 네. 예, 예, 예.
저희는 이제 서울시 전역에서 지원해서 올 수 있는데 아이들이 이제 홍보하면서 보니까 이 건물 따로 있는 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 예. 음, 학년별로 따르니까 좀 이렇게, 뭐랄까, 아이들끼리 그런 게 좀, 예.
네. 아이들끼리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이 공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이들이 느끼던 못 느끼던 자연적인 공간들을 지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이제 도심 안에 자연이네. <laughs>
네.
올해가 백 주년이라고.
네네, 저희 백 주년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십 년도에 한의사 선생님이 여성 야학부터 시작하셨어요. <laughs>
그럼 교장 선생님이 여기 오신 지,
저는 삼십오 년째입니다.
아, 아, 네.
선생님, 지난번에 장애인 체육대회 우리 학
아, 어, 안녕하세요.
그때 저희 학교 학생들 저 교원대 총학생회장, 예, 총학생회장.
좋은데, 예. 웬일이에요, 여기서?
제가 여기서 근무합니다.
아, 그래요?
근무합니다. 저희 학교의
<laughs> 그래서 그때
<laughs>
보배입니다.
저희 학교 학생 제가 인터뷰하고 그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제 발행 책자 나와서 한번 부탁드리려고.
아, 그러시구나. 예. 아이고, 웬일이야. 어, 너무 고맙습니다.
뭐 엄청 열심히 하십니다.
예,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 교원대 네,
아, 교원대 갔을 때 만났었거든요.
네.
총학생회장 하고 있는데 그때 또 와서 강연해 주셔가지고 오늘
네,
아, 그럼 이제
마침
네. 음.
졸업하고 여기 학교 온 거예요?
이제 이번 여름에 이제 논문 쓰고 졸업합니다. 여기 학교 온 지는
아,
근무는 계속하고 계셨죠, 지금.
이제 예, 오 년 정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오 년 차입니다.
오셔서 스포츠 클럽이 엄청 활성화됐어요.
아, 그러시구나.
저희 그때 또 교원대 방문해 주셔가지고 좋은 강연해 주시고 서울시 교육청에서도 그때 저희 체육활동 관련해서 또 좋은 인터뷰 해주시고
음. 저희가 아마 여고에서 이렇게 많이 하는 게 학교 드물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갑자기 오신다고 했는데 또
거예요.
아유, 굉장히 인연이네.
고생하시니까 인사 한번 드리려고.
<laughs> 진짜 계신 줄 몰랐는데.
저도 그때 국장님한테도 그때 또 찾아뵐 때 좀 약간 그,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어쨌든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아유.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생하십시오. 네.
예. 요즘 힘드실 텐데, 힘내세요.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여기 계셨구나.
네. <laughs> 그리고 일 학년이 들이 있고, 여기는 이제 이 학년하고 실제교실들이 있고, 저쪽은 이제 삼 학년이 단독으로 있고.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일, 이 학년이 나올 때 화상 카메라가 저희가 자체적으로 하나 더 구입했어요. 고민한 다음에.
네.
네, 네.
아,
왜냐면 이거 재는 거하고는 시간적으로 훨씬 많이 힘들거든요.
너무 많이 시간이 걸리죠.
네, 네.
어.
네. 여기가 보건실이고요. 또 옆에가 임시적 관찰실이에요.
음, 음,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사용하지 않게끔 밖으로 이동하게 창으로 있게.
음, 음.
네. 저희 보건선생님이십니다. 네.
아유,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한 명 오셔서 선생님 거리 좀
네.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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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열이 나요? 목이 좀 아프다고?
음, 지금 열은 없는 걸 거예요.
아, 음.
체크를 한 거니까. 네.
아, 여기 학생은 찍지 마세요.
네, 네, 네.
학생 제가 인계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조금만, 이거 이렇게 안, 안 찍으셨으면 좋겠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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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거, 이거 소지품.
네. 네, 챙기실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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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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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 예. <laughs> 제가 들어가면 안 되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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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십시오. 네. 우리 학생, 화이팅! 네. <laughs>
수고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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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거 여기 아이, 우리 학생 핸드폰인 것 같은데.
네네, 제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이제
음.
리포만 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우리 애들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예, 다, 다 끝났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아, 바쁘신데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네.
아유, 너무 애쓰시는데 저희가 선생님께 어떻게 보답을 드려야 될지. <laughs>
제가 너무 선생님들한테 감사한 게 준비가 안 됐었는데도 온라인 수업도 너무 잘해주고 계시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방역하는 거 사실은 많이 불편하실 텐데도 전혀 그런 염려를 안 하고 열심히 하세요. 공부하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이들 안전하게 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예. 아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고 필요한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저희들한테 언제든지 제안을 해주시고 연락 주십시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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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선생님, 예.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